자, 초반에 작업하실 때 X라인으로 수평선 H 해서 하나 그리시고 수직선 V 해서 하나 그리시고 요렇게 항상 기본적으로 기본 선을 그리고 시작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가로 전체 치수가 있는 부분 항상 외형선부터 같이 하자 그랬다, 그쵸? 정면도에서 120, 우측면도에도 120. 근데 여기 폭은 안 나와 있지만 사실 뭐 여기나 여기 부분이나 똑같은 부분입니다. 그쵸? 그래도 대각선을 항상 사용을 해주셔야 된다, 그쵸? 옵셋으로 120 첫 번째 선에서 넘겨주시고, 그리고 그 사이는 보통 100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편의상 50을 하겠습니다. 좀 좁아서. 그 다음 부분 또 120이다, 그쵸? 그리고 높이, 폭이랑 높이가 나와 있는 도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도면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나중에 되면 그 도면 값이 안 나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X라인으로 45도를 정면도에서 50씩 띈 선에다가 교차점에다가 선을 그으시고, 마찬가지 X라인으로 수평선으로 이 끝에 교차점에 가셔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trim enter 두 번 누르시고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그리고 십자로 이렇게 드래그 또 하시면 다 지워집니다. 항상 이 기본 작업을 제일 먼저 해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120에서 60, 16만큼 띄고 40, 이렇게 선이 지금 있다, 그쵸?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다 먼저 작업하실 거는 외형선부터 작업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렇게 떨어진 선, 형상이 사라져 있는 이런 부분부터 먼저 작업을 해주시면 좋고, 자, 이렇게 형상을 먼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다, 그쵸? 그리고 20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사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각도가 안 나와 있어도 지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밑에서 35만큼 떨어진 선 이런 것도 있고요. 선이 이렇게 모자란다 싶으면 extend enter 두 번 눌러서 당기셔도 된다, 그쵸? 자, 60이 지금 이 부분이랑 똑같네요. 네. 자, 그러면 60만큼 더 연장을 해도 되겠네요. 자, 선을 너무 빨리 잘랐네요. 자, 옵셋 20만큼 한 선. 자, 대각선 교차점에서 교차 끝점 그리고 교차점 요렇게 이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트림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선, 여기 바깥 외형선 지금 다 잘라내줘야 됩니다. 자, 여기 중간선도 잘라내주시고, 그러면 이제 요 형태에서 이제 완성이에요. 정면도는. 그리고 자, 40만큼 자, 숨은 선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작업하는 선을 보시면, 자, 얘는 숨은 선이기 때문에 객체를 선택하고 항상 위에 가서 숨은 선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귀찮죠, 그쵸? 이게 귀찮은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할 명령은 뭐냐면 이제 선의 특성을 복사를 하는 거예요. 이 명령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예, 이게 없으면은 이제 계속 레이어 가가지고 이제 바꿔야 되는데, 아이고, 죄송. 소리가 너무 크게 돼 있네요. 자, 기본 명령어 중에 우리 어디 있냐면 14번 여기, 아니, 잠깐만요. 11번? 대괄호 11번 도면층 정의하기에 보시면, 자, 3번에 match prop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끝에 제가 이제 명령어 조금 잔잔한 거 따로 정리해 드린다고 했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하시고, 예, 먼저 사용하시면 제가 이렇게 나머지 애들은 정리를 해서 드릴게요. 단축키는 MA입니다. 자, 요거는 우리 처음 했어요. 자, LTS도 하나 적어 놓고, match prop은 MA, 단축키가 MA인데요. 이것도 뭐 없어도 사용은 가능한데 있으면 좀 편합니다. 자, 단축키는 MA인데 이 match prop이 어떤 기능인지 한번 볼게요. 자, match prop은 지금 숨은 선이다, 그쵸? 여기 위에도 어떻게 보면 어떤 숨은 선이 지금 바꿔줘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옆에도 지금 숨은 선이 필요하다, 그쵸? 자, 옆에 요 선까지 하고 갈게요. 자, 16만큼 높이 되는데 요렇게 숨은 선이 있다, 그쵸? 그러면은 옆에서 라인 그대로 쭉 그어서, 자, 직교를 킨 상태에서, 자, 이 선도 숨은 선으로 지금 바꿔줘야 되는 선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제가, 자, 이 선, 이 선 두 개 다 숨은 선으로 바꿔야 됩니다. 일단 원본은 숨은 선으로 하나 바뀌어 있어야 돼요. 자, 얘는 숨은 선으로 하나 바뀌어 있는데, 가만보니까 여기 지금 제가 핑크색으로 선택한 부분도 숨은 선으로 선을 바꿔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때 이제 우리가 항상 객체 선택하고 레이어를 바꿔줬는데, 이때 자, match prop이라는 특성을 복사하는 명령을 실행을 합니다. MA를 누르시고, 자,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원본 객체를 선택하라 그럽니다. 자, 원본 객체는 이 숨은 선이겠죠, 그쵸? 자, 선의 성격을 복사하는 거기 때문에 원본 객체를 클릭하면 이렇게 객체가 선택이 되면서 내 마우스 커서 옆에 붓이 딱 붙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바꾸고 싶은 애한테 가서 클릭하시면 얘가 바뀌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나 이 선들도 지금 다 숨은 선 바꿔야 된다. 클릭 클릭 또는 드래그 이렇게 하시면 다 바뀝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중간중간에 사용을 하시면서 하시고 또 제일 마지막에 내가 이거 숨은 선인데 자, 얘도 다 숨은 선이다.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클릭 클릭 내가 숨은 선이나 선을 바꿔야 되는 애들을 클릭을 하고 다니시면 되겠죠. 끝났다. 그러면 자, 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우리 명령 종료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근데 감아보니 자, match prop 다시 한번 원본 객체 선택하면 붓으로 바뀌어요. 자, 다중으로 다 된다 그랬다. 그쵸? 자, 근데 이거는 숨은 선이 아니다. 실선이다. 그러면 바꾸지는 못해요. 그냥 얘들은 다시 이제 뭐 외형선으로 바꾸던지 또는 자, 외형선도 가능합니다. match prop 선택하시고 그 원본 객체 뭐 선은 상관없습니다. 원본 객체는 아무거나 외형선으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붓으로 바뀌었을 때 가서 클릭 클릭 하시면 자, 숨은 선이었던 게 이렇게 외형선으로 다 바뀝니다. 그래서 중간에 자, MA 치시고 엔터 원본 객체 나는 이번에 이 외형선으로 다 바꿔야 된다면 원본 객체 선택하니까 붓 모양 됐죠? 그리고 나서 클릭 클릭 또는 드래그 하셔도 이렇게 다 같이 바뀝니다. 자, 그래서 이 match prop이라는 걸 한 번씩 쓰시면서 하시면 좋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면도를 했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우측면도까지 이제 합니다. 우측면도 35만큼 떨어지고 옆에서도 아마 35만큼 떨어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반지름 14가 원이 생겼다, 그쵸? 자, offset 14만큼 떨어진 지점에 자, 서클 중간점에다가 14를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 잘못 그렸나요? 자, 서클 14를 이 위에서 그려야 되네요. 자, 14짜리를 이제 그려주시면 여기 딱 맞아 떨어지겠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 자, 트림으로 여기, 여기 다 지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사선으로 외형선 트림 먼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떨어지는 중간선의 높이는 없지만 옆에서 유추해서 당겨올 수 있다, 그쵸? 자, 요 14만큼 있던 선은 다 했으니까 지우고, 자, 선을 그대로 이렇게 당겨 오시면 됩니다. 직교점은 항상 잘 확인해서 당기셔야 된다 그랬죠? 자, 라인으로 자, 끝점에서 끝점, 끝점에서 끝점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 자, 트림으로 여기, 여기 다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는 지금 숨은 선으로 바뀌었다. match prop 쓴다면 MA 엔터 객체, 원본 객체 선택하고 엔터 아니고 바로 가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바뀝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나머지 또 치수가 없네요. 그쵸? 치수가 없으면 이제 그만하고 갑니다. 다른 도면으로 넘어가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특히 여기 이 부분에 대한 길이나 이런 거는 위에 112를 해야지 이제 당겨 내려올 수 있는 선입니다. 그래서 먼저 위에 거부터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다가 다 안 됐는데, 다른 데 가면 좀 그렇지 않냐 하지만, 치수가 끝나면 작업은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자, 여기서 선을 그대로 당기면 된다, 그쵸? 평면도에도 치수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이거 각도선 하나만 있어요. 자, 그러면 그냥 바로 선을 해주시면 되고, 이때 X라인으로 나는 수직선이 많이 나올 것 같다. X라인으로 수직선으로, 자, 이 교차에 해당하는 부분에 끝점에 가서 클릭, 자, 클릭만 하시면 어느 정도까지는 작업이 됩니다. 근데 이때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자, 여기 다 이렇게 찌꺼기들이 선에 겹쳐서 다 남게 된다, 그쵸? 그래서 트림을 만약에 X라인을 썼으면 겹치는 선이 다 끊어질 수 있도록, 자, 교차에 해당하는 부분에 기준선을 선택하시고 엔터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자, 걸리는 부분 없이 다 사라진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다 못한다, 그쵸? 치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옆으로 또 좌측면도를 씁니다. 우측면도에서도 수직선이 많이 써야 된다 그러면 X라인을 쓰셔도 되고요. 자, 라인으로 일단은 쭉 당겨서 X라인 한번 써볼까요? 자, 수직선으로 이렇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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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부분에 스냅이 딱 잡혔을 때 당겨 가시면 되고, 마찬가지 걸린다, 그쵸? 여기 지금 제가 대각선 색깔 하나 바꿔서 이 핑크색 대각선에 다 걸리는 선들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수직선에 걸리는 교차점을 이용해서 수평선으로 당기면 됩니다. 자, 여기 당기죠? 그리고 여기도 교차에 해당하는 아이콘이 떴을 때 이제 하셔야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 네 가지 선이 사실 다 완성이 됩니다. 둘, 셋, 넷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트림으로 기준선, 이 두 가지가 지금 기준이다, 그쵸? 엔터 누르고 다 잘라내주시면 알아서 거기 접하는 애들은 싹 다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남아있는 애들은 다 없애시면 돼요. 선을 당길 때는 중심선, 숨은 선 다 같이 당기지 말고 외형선에 해당하는 부분만 먼저 당겨 놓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쉽게 먼저 당길 수 있는 부분 있죠? 쉽게 할 수 있는 선부터 해주시고, 자, 여기도 만약에 이 교차점 부분이 지금 여기 위에서 만나는 선이다 그러면 이렇게 당겨주시고 대각선만 미리 작업을, 자, 이 해당하는 선에 가서, 네, 해당 선에 가서 이렇게 지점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중간점이 지키네. 네, 어쨌든 이렇게 잡아주시고 선은 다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상이 112도가 어디서 나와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거리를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당겨보면 되겠죠, 그쵸? 네, 이렇게 당겨보면 이 형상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일자고 한쪽은 이렇게 길이가 각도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기서 선을 쭉 당겨서 또는 X라인으로 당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사실 여기 와 있다, 그쵸? 우리가 기존에 저 바깥 선을 당길 때 이미 이 선을 한번 당겼었습니다. 그러면 이 선을 자, 다시 한번 연장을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트림으로 조금 더 이 부분만 좀 지워주시면 되고요. 일단 시작 지점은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이게 이 선인지 어떻게 아나요? 하지만 이 선 말고 지금 나올 수 있는 선이 없고, 그리고 만약에 형상이 자, 제가 여기서 봤을 때 뭐 다른 애가 있다 그러면 선이 여기 막 두 개 또는 다른 치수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이쪽에서 봤을 때 위나 아래나 같은 선, 이 선이 지금 계속 쭉 같이 내려왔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같은 부분으로 보면 되고, 대신에 이게 깊이가 지금 다르다, 그쵸? 깊이가 이쪽은 지금 저 뒤쪽에 있고 이거는 좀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각도, 여기가 지금 112도다, 그쵸? 그러면 시작점 여기 지점이 이 선이었다, 그쵸? 자, 선을 쭉 잡아다가 당긴 얘입니다. 얘. 벌써 이미 와 있어요. 그리고 말했듯이 여기랑 이 선이 같은 선상이 아니면 이 선도 지금 같은 선상이 아니어야 돼요. 근데 다 같은 직선으로 쭉 내려오기 때문에 따로 뭐 다른 길이를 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요 선을 그대로 사실 당긴 선이에요. 자, 이 부분 만약에 안 했다 치고 알고 싶다 그러면 자, 라인으로 당겨보면 됩니다. 근데 라인으로 당길 때 이 대각선 했을 때는 사실 라인으로 당기는 것보다 X라인으로 수직선을 잡아서 이 지점에다가 딱딱 끊어 놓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올리다가 조금 다른 지점의 선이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능하시면 그냥 X라인으로 바로 교차점에다 대고 이렇게 탁탁 이렇게 점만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잡혔다, 그쵸? 예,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 트림으로 이 선, 이 선 경계에 나머지 애들 다 지워주시면 굳이 이제 다른 지점은 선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trim enter 두 번 눌러서 여기가 시작점이고 여기가 이 선에서 지금 더 각도가 지금 주어졌다, 그쵸? 그래서 이 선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럼 112도가 나오는 요 모서리가 해결이 돼야 이 선까지 이제 작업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112도 rotate 쓰면 되죠, 그쵸? Rotate로 객체 선택하시고 끝점, 기준점 잡고 카피를 일단은 하고, 그 다음에 모든 각도는 여기서 0도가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얘는 지금 뒤집어서 112도니까 마이너스 112라고 입력을 하시면 바로 요게 톡 끊긴다, 그쵸? 그리고 trim enter 두 번 눌러서 필요 없는 선, 요런 선은 자, delete로 없애주시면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길이는 몰라요, 그쵸? 이 길이는 우리가 모릅니다. 이 길이 해보면 막 이렇게 소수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여기서 아는 거는 이 사이 각도이기 때문에 각도값만 주어지면 나오는 모서리를 그대로 연결하시는 식입니다. 자, 얘도 짧은 선이니까 그냥 라인으로 쭉 잡아다가 교차점 확인하시고, 자, 얘가 얘다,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 자, 없애고 없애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입니다. 그리고 뭐 빠진 거 없는지 여기 지금 보면 원을 해야 나오는 숨은 선이다, 그쵸? 그러면 여기도 라인을 쭉 그어서 자, 숨은 선까지 자, 작업을 해줍니다. Match prop 한 번씩 써보시면 아마 match prop 지금 여기는 선이 많이 안 쓰여서 그런데 이제 외형선 말고 숨은 선, 중심선이 많은 부분에는 match prop 많이 씁니다. Match prop으로 자, 이렇게 마지막에 선 정리 한번 싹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중심선으로 만약에 여기를 지금 해줘야 된다. 중심선 표현, 자, 이렇게 선 그으시고 중심선 마찬가지 긋고, 자, 뭐 짧게 해줘야 된다, 그쵸? 여기 확대해서 보시면 선이 여기 이런 부분에 지금 짧게 되어 있어요. 너무 짧게 하시면 안 되겠다, 그쵸? Length로 DE 값을 마이너스 3 또는 마이너스 5 정도 하시고 요렇게 그냥 끝에 끊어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증분을 한 5 정도 하시면 요렇게 일괄적으로 더 길게 해줍니다. 그쵸? 요런 표현까지 세심하게 사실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치수선 다 넣으시고 이제 빠진 거 없는지. 그러니까 시험 칠 때도 이 형상 점수가 제일 높고, 만약에 뭐 치수선 하나 빠졌다, 뭐 이런 거 잘못, 이런 거 뭐 좀 기입했다, 반지름인데 뭐 지름으로 기입했다 이러면 아주 부분 점수입니다. 근데 만약에 했는데 형상 120, 112도가 안 나왔다. 112도네요. 저 120도인 것 같아요. 맞네. 자, 112도가 안 나왔다. 뭐 120도로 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형상이 완전 뒤틀립니다. 그쵸? 그리고 이렇게 연관된 치수들은 여기 각도가 틀려지면서 여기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각도선 또 이렇게 연관해서 써야 되는 치수는 특히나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 5번 문제 이렇게 했고, 자, 6번, 7번 문제도 한번 6번, 7번 조금 빠듯할 것 같은데. 예. 자, 5번이랑 6번 한번 해보신 거 보시고요. Match prop 이거 한 거 한 번씩 해보시고 조금 쉬었다가 우리 그 6번, 7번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시선 쓰는 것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잠깐 쉴게요. 그리고 제가 볼게요, 한번. 그리고 USB 요거 하나랑 불 좀 켤게요.